예, 여러분 이제 선풍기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질문합니다. 이 선풍기 날개가 몇 개인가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랬더니 끄면 된대요. 그렇습니다. 끄면 되죠. 이거는 어린아이들도 다 아는 사실인데 우리는 사진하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걸로? 셔터 스피드로. 그래서 제가 직접 연결해가지고 진짜 찍으면 딱 동시에 딱 나오잖아요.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뭐냐면은 제가 셔터와 관련된 동영상이 있어요. 이게, 이게 이십 분짜리인데요. 이건 이제 셔터와 관련된 거죠. 음, 인터넷 강의, 강의인데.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조리개에 대해서는 어떠냐면은 이제 그 심도를 기준으로 할 거 아닙니까? 심도는 뭐야? 커브. 제가 커브 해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면해 가지고 직접 연결, 선 다 연결되어 있는데 시간이 대신 이렇게 더 연결해서 찍으면 심도를 일 점 사 놓은 거하고 이십이 놓은 거하고 동시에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박수를 많이 쳐주더라고요. 어, 실감 나는 거죠. 그리고 또 아까 보신 것과 같이 조리개와 관련된, 조리개와 관련된 또 이십 분짜리 또 강의가 있죠. 왜, 에, 몇 시간 동안 가르친 거를 압축해가지고, 다음에 이제 감도죠. 감도는 이제 저감도와 고감도를 기준해서, 그래서, 어, 저감도, 고감도 직접 찍어가지고, 어, 진짜 아이에스를 높이니까 엄청 거칠게 나오고, 아이에스를 저감도 찍으니까는 어떻게 곱게 나온다. 이런 거를 실습하는 거죠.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냐면 당선 요령이 있죠. 어떻게 해서 전국에서 최고 많은 상을 받았느냐. 이 하나의 요령이 있습니다. 포의 출사의 회전현충원 사진 공모전 도전. 이 뜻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박 삼 일을 남해를 가게 됐습니다. 남해를 가면서 십이월, 십일월 삼일 날에 대전현충원 사진 공모전이 마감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컴퓨터를, 노트북을 가지고 해, 저기 남해를 가면서 먼저 거기를 들린 거예요. 들려서 우리 회장님이 일 년 동안 있으면서 일 년 됐는데 한 번도 상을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에 우리 회장님한테 상 받게 해주자. 그 연출한 거죠. 그래서 현충원에 가서 어떻게 됐냐면은 십일월 이일 날 찍어가지고 펜션에 가가지고 막 작업을 해서 보내면은 십일월 삼일 날 소위만 찍으면 되니까 거기는 사진을 갖다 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아들 보고 야, 너 포토랜드에 가가지고서는 사진해서 좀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끼리 모여서 막 사진 작업을 했는데 어떤 회원이 그래. 교수님, 포토랜드 가면은요, 돈 좀 더 주면 거기서 알아서 다 사진 찍어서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게 칠천 원인가 받더라고요. 택배비까지 해서. 그리고 나와서 어떻게 했을까? 바로 이제 그날 이제 연출했는데 우리 이제 회원이 가서 우리 가족도 갔었어요. 회원이 연출했는데 이 사진보다도 이제 거기에 평일날이니까 평일날에 그 유치원 애들이 많이 왔더라고. 마침 잘 됐다 해야지. 예, 아이들을 전부 다 연출시켜준 거예요. 이렇게 막 연출하다 보니까는 회장님이 그 중에서 회장님 걸 사진을 보니까 제가 찍은 거고요. 회장님 사진을 보니까 어, 이, 이거 된 거예요. 그래서 어, 회장님 어, 잘 찍으셨다. 그래서 사진 해가지고 보내가지고 뽑아가지고 딱 그날 소인 받아가지고 보냈는데 어 동상이 된 거예요. 첫 번째 출품해가지고 동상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게 보니까 이제 조화연이거든요. 동심. 이거는 동심, 예, 예, 동상이 된 거죠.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십일월 십일일 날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라고. 그래서 저도 동상 받았고 또 어, 회장님도 동상. 제가 올해 이십 개를 목표로 갖고 있는데 이십 개는 달성은 되긴 되는데 힘들어요. 이십 개 받기도. 그래서 앞으로 오 년 후에는 칠백칠십칠 개가 다 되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땠을까요? 취소가 된 거예요. 미리 연락 와서 우리 대상이라고. 근데 취소가 돼서 항의를 했죠. 그랬더니 하는 얘기는 이런 사진인데 왜 이렇게 냈냐 이거예요. 아, 이건 말도 안 되죠. 어떤 현상에서 이렇게 뽑고 어떤 현상에서 이렇게 뽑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결국 항, 예.
색깔 날렸다고 취소를 한 거야? 그거 좀, 좀 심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항의를 해가지고 결국은 자기네는 그래요. 내가 항의를 하니까 언론 보도는 끝났고 한국일보에서 보도가 됐는데 결국은 저한테 거기에 대한 해외 여행권을 주는 걸로 마무리했어요. 해외 여행권 받긴 받았는데 다시 금상을 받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좀 마무리했습니다.
아니, 색깔 틀리다고 취소가 되나?
그러니까 그쪽에서 시인했죠. 시인해가지고 그 대학교 교수님이
근데 원래 색깔이 더 나은 것 같다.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더 낫죠. 저는 이, 이걸로 낸 거고 자기네가 예, 자기네 필름을 뽑아보니 이거 이게 나오더라.
이걸 낸 거고, 아, 뭐, 아, 이 색깔인데 누, 누렇게 바꿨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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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네 뽑아보니 이렇게 아니 이거 이것 때문에 취소한다는 건 말이 아니잖아요.
어이, 그거는 인화하면서 얼마든지, 인화하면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사안인데 그런 것 때문에 취소하면 안 되지.
예, 예. 그래서 제가 항의를 했어요. 항의를 해가지고 그 관계자 두 분하고 그 대학교 교수님이 와가지고 저한테 와서 사정을 해요. 좀 봐달라고. 그래서 난 못한다. 내가 이 여행권을 받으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 여행권 주는 걸로 마무리하자. 그 여행권 받았어요.
아이고, 이행권 받는 건 좋은데 취소 사유가 저건 좀 애매하고 정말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자기네가 시인했죠. 자기네가 뭐 시인 안, 안 할 수가 없죠.
몇 년도 얘기예요?
하, 몇 년 전에 한 칠, 팔 년 됐어요.
얼마 안 됐는데 그렇게 고집하고 냈나 그게?
그거 진짜지. 내가 인화를 직접 하는 사람으로서 인화할 때 약품이 좀 달라도 색깔이 달라지고
아니, 제가 요거는 어디서 했냐면은 포틀랜드고요. 요거는 어디서 자기네 했나 알아보니까 그 포틀랜드 밑에 무슨 하나 있었죠.
그 약품이 좀 달라도 그러고 뭘 조금 실수해도 그러고 색깔이란 건 얼마든지 그 인화하면서 달라지는 건데.
그래서 지금은 절대 무슨 상 무슨 상 받았단 말 안 하고 사, 연락 오면은 원본 보내주세요. 이걸로 끝나요. 그때는 알려줬어. 어, 이거 대상 받았습니다. 필름 주세요. 이랬거든요. 그게 결국은 어떻게 했을까? 취소됐잖아요.
음.
그래서 다른 데 내가지고 이제 입성을 했는데. 자, 또 한 가지 또 아픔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 년 후에요. 대한항공이 냈는데 저는 이거 큰 상 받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이게 바로 대한항공에서 발표 일주일 전에 서울신문에 난 거예요. 이것이 바로 대상을 받았는데 대한항공에서 이걸 본 거야. 일주일 전이니까. 자, 이게 좋습니까? 이게 좋, 당연히 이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번에 최태희 씨가 냈는데 아마 이 사람이 최모예요. 아니, 아, 이름 안 나왔네. 최, 최모라는 사람이 아마 식구 이름을 낸 것 같으네요. 이렇게 자기가 오판한 거야. 그래서 결국은 미리 저, 네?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옆에서 찍었는 거의 같은 때 찍었나 보다.
아니,
다른 날 찍어도 똑같지 저게.
그렇죠. 같은, 같은, 그 해에 찍은 거니까. 그래서 결국은 어땠을까? 이게, 거기 이제 한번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 전무라는 분이, 분신 분이, 홍보 담당 전무님이 저를 만나더니만, 어, 그때 또 금, 금상 받을 뻔 했는데,
아, 같이 최씨구나 또. <laughs>
여기 있나 이름이? 어, 최윤정이네. 응. 근데 그 전무한테 그 밑에 있는 사람이 보고하기를 아마 최태희 씨가 찍은 거를 비슷한 건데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낸 것 같다. 그래서 입성을 해자 그래가지고 입성을 떨어뜨리고 이게 그 그분이 전무가 나 알려줘서 아는 거예요. 이번에 대상을 받았는데 그게 다른 사람 이름을 낸 것 같아서 입성을 했다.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주니 이런 게 있더라. 이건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네. 자, 한 가지 또 제가 공모전에 냈는데 한빛 무슨 사, 세빛 둥둥섬의 아름다운 뭐 이런 아름다운 뭐가 있었어요. 세빛 공모전에서. 어, 좋습니다. 금상 좋아요. 저 인정합니다. 은상도 뭐 인정해요. 은상 어 좋잖아요. 정말 이게 금상 같은데 좋아요. 또 자, 이것도 좋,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동상, 이것도 동상 좋아요. 점점점 이제 야, 이게 동상입니까?